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임호상 목사입니다. 2021년 2월 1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어떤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을 떠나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는 여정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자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섰고 예수님은 주님을 따라오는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먼저 예수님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미워해야 한다는 것은 부모도 공경하지 말고 가족도 사랑하지 말고 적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사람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가족과 생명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한다는 의미이죠. 또한 가장 소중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곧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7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이러저러한 희생을 감수해야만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은 가족보다 생명보다 그 어떤 귀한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된다, 이런 의미라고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되는 것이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귀한 것인 줄 아는 사람이 곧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장 귀한 보물이 있는 줄 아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자신에게 가치 있고 유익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다 해로 여겨지고 배설물로 여겨진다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인 줄, 가장 가치 있고 귀한 것인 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밭에 감추인 보화를 소유하기 위해서, 값진 진주를 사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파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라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물을 소유한 자들은 하나뿐인 생명보다도 예수님의 제자됨을, 예수님과 함께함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 나왔던 혼인잔치 비유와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 자격과 조건을 내세울 수 없었던 사람들이 값없이 은혜로 하나님 나라 잔치에 부름받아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잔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두고 구걸하던 바가지를 찾으러 갈 사람은 없겠죠. 바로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을 제시하고 이러저러해야 된다 이런 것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된 사람이 세상과 삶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게 되는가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비유는 망대를 세우는 사람이 비용을 계산해 보지 않고 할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이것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데 필요한 기회비용을 따져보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 안 그러면 따르다 말게 된다. 그러면 비웃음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사람도 망대 하나 세우는 일에도 그 비용을 꼼꼼히 따져보고 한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자 하시는 일에 그 비용을 따져보지 않으셨겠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는 그 계획을 다 마치시고 그 비용도 다 따져보고 그 일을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드시 완성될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때 지불하시는 대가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독생하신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시는 대가 지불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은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럼 모든 것을 꼼꼼히 따져보고 계산하고 준비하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유도 마찬가지의 내용입니다. 어떤 임금과 다른 임금이 전쟁을 할 때 그 병력을 비교해보고 싸움이 되지 않을 것 같으면 사신을 보내어 화친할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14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 비유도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와 같은 맥락의 이야기입니다.
질 것 같은 전쟁을 하는 미련한 임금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는 전쟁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전쟁이 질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심으로써 사탄의 머리를 밟고 승리하셨습니다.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 이겨놓은 전쟁에 나서는 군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혹 잠시 지는 것처럼 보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승리한다는 것을, 이미 승리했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 하나님 나라의 자녀된 우리들도 때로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고통과 한숨에 낙심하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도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는 조건을 실행해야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은 그런 결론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소금은 짜야 한다 이야기하시죠. 소금은 짜야 합니다. 짜지 않으면 소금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14장 34절에서 35절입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소금은 짜야 하죠. 짜지 않으면 소금이 아니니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보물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게 중요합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된 자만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고 알아먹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보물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사람만 가족을 미워하고 자기 생명도 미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것이 오늘 말씀이 제자가 되려면 이러저러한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만약 오늘 말씀이 제자가 되는 조건에 대한 것이었다면 들을 귀 있는 자가 들으라 라고는 하지 않으셨을 테니까요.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가치 있고 고귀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보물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세상의 소유를 하나님 나라보다 더 귀하게 여길 수는 없는 일이겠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목사님, 그러면 저는 좌절입니다. 나는 여전히 세상의 소유를 연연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지 못한 사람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절망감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혹은 삶의 어려움 때문에 자꾸만 세상을 향해 시선을 두게 되고 마음을 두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말씀은 제자됨의 조건이 아니라 제자됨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사 이루어 가시는 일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갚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 결과를 받아낼 수 있는 존재가 애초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의 미련함과 연약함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소망하며 하나님 안에서 완성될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